이냥이는 너무 못생겨서 입양되지 않았습니다.
뭐요?
가격이 최저점까지 떨어졌는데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죠. 매일 조롱과 거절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자신을 사랑해줄 집사는 없을 거라 믿었죠. 다른 고양이들이 입양되어 사랑받는 모습만 부러워했습니다. 어느 날 MBTI가 I인 남자가 펫샵으로 들어왔고 점원이 과도한 친절로 다시 나가버렸습니다. 그때 문 앞에 떨어진 목걸이 하나를 발견했는데 남자는 목걸이를 찾으러 다시 돌아왔습니다. 냥이는 그 남자에게 입양되고 싶었습니다. 사실 그는 죽은 아내가 살아생전 고양이를 키우고 싶다고 말했기 때문에 펫샵을 들렸던 거였습니다. 아내와의 결혼 반지를 다시 목에 걸려는 순간 개 한 마리가 갑자기 짖었습니다. 놀란 남자가 반지를 떨어뜨렸고 그것이 냥이 쪽으로 굴러갔죠. 남자가 반지를 줍고 일어나는 순간 냥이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 둘 사이에 강렬한 운명을 느꼈습니다. 남자는 이 냥이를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점원과 냥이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모두가 못생겼다고 말했던 냥이를 이 남자는 너무나 사랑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점원도 기뻤고 남자의 품에 안긴 냥이도 진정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남자는 냥이를 집으로 데려왔지만 혹시나 파양될까봐 냥이는 두려웠습니다. 남자는 이제 너의 보금자리야라고 말했고 냥이는 용기를 내서 한 발을 내디뎠죠. 그리곤 바로 집사 옆으로 가 그루밍을 했고 남자는 냥이에게 예쁜 이름을 지어주려고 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냥이를 만난 것이 행운이라며 그 의미로 복돌이라고 부르기로 결정했죠. 처음 고양이를 키워본 집사는 서투르지만 복돌이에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복돌이의 먹는 모습과 상자에서 귀엽게 자는 모습을 보고는 죽은 아내를 떠올렸죠. 아내와 함께일 때 같이 키울 거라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남자가 잠자리에 누우려 하자 복돌이가 침대에 올라와 담요 속으로 파고들더니 바로 그의 옆에 누웠습니다. 슬픔에 잠긴 집사를 위로하고 싶었던 것이었죠. 남자는 복돌이를 품에 안았고 함께 잠이 들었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이후 이렇게 평화롭게 잠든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복돌이와의 삶은 그에게 생기를 주었고 모든 게 이 사랑스러운 반려묘 덕분이었답니다.